아멘. 저희는 다시 아, 현장을 지금 연결하겠습니다. 지금 아까 그 녹색 옷을 입었던 청년이 지금 바로 와서 어, 함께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따라서 굉장히 진지하게 기도를 하고 있죠. 어, 정말 이런 새 사람을 얻는 게 얼마나 기쁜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까 우리 이 학생, 학생인 것 같이 보이죠?
학생 같아.
예, 학생이 어, 복음에 대한 내용들을 형제님과 자매님 통해서 듣고 있는 동안에 벌써 또 한 분 또 왔습니다. 제 보는 분홍색 깃을 입고 있는 어, 분 보이시죠? 그분이 또 따라서 이렇게 들어왔어요.
참 기묘해요.
어, 우리 같으면 이런 거 아마 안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형제님들 믿음이 있으시니까 새 사람을 얻는다.
글쎄 말이에요.
또 어, 평강의 자녀를 우리 만날 것이다. 또 평강의 자녀는 우리에게 열려있다. 그런 믿음이 있으니까 바로 가까운 집회소에 이렇게 모시고 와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또 바로 이렇게 침례를 줄 수 있도록 준비해주는 아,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글쎄 말이에요. 그 멀리도 아니고 바로 집회소 가까이 골목에서 사람들한테 인생 내용 말하고 이렇게 따라 들어와서 갈망이 있으면 좀 더 자매님들이 지금 둘러서 이렇게 설명해주고, 어, 그 새로운 분이 보니까 끄떡끄떡 하고 있네요.
네. 네. 음, 음. 아멘, 아멘.
어, 정말 놀랍습니다.
이게 평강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이렇거든요. 우리는 평강의 자녀들을 정말 만날 필요가 있다고 느껴지고요. 어, 그리고 또, 오, 그러네, 또 왔습니다.
여기 또 한 번 데려왔네?
오, 저기 있는 분이 또 왔습니다. 오, 놀랍습니다. 네, 아까 젊은 사람, 여기는, 야, 정말 놀랍습니다.
요번에 젊은, 젊은 사람이네. 물, 물고기가 많이 어항 속으로 막 튀어들어오는 것 같아.
젊은 분이 또 왔습니다. <laughs>
한국에서는 정말 보기 드문 절대 불가능한 일들인데 물고기들이 막 어항 속에 들어오는 것 같아.
근데 보니까 제가 볼 때 굉장히 좀 또 인상적인 것은 이쪽에 있었던 두 자매님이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는 자매님들 계신 것 같아요. 자매님들이 있다가 새로운 사람이 딱 오면은 어, 그분들에게 매우 집중해서 아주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기도 가운데서 또 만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자매님이 훈련생 자매님인데요.
예.
아까 그 녹색 옷을 입었던 청년의 복음을 전하고 나서 새로운 이 젊은 아가씨가 오니까 바로 또 이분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준비가 되어 있지요. 매우 진지하게 저기 분홍색 옷을 입은 아, 아가씨는 참 지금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옆에 계신 자매님은 노자매님이신데도 예, 복음을 전하는 훈련이 되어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로운 분들한테 다른 거 얘기하지 않고 오자마자 맛있는 거를 이렇게 준비해주는 모습이 참 사람들의 그, 어, 소중히 품고 먹을 걸 먼저 제공해주니까 마음이 멀리, 많이 열리겠어요.
바로 오, 그렇죠. 그렇죠. 아멘, 아멘. 또 여기 오시는 분들은 또 마음이 이렇게 갈급함이 있고 또 인생을 살 때 참 부족함이 있는 사람들이 그런 평강의 자녀들이 온 거기 때문에 이러한 작은 하나의 섬김이 사람의 마음을 깨울 수가 있습니다.
저분이 지금 이제 벌써 이름을 적으려고 합니다.
오,
새로운 분들이 설명을 함으로 지금 이름을 적고 있습니다. 자기의 전화번호와 이름을 적고 있습니다.
저희가 나간 지 불과 한 십오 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벌써 한 세 분이 이렇게 와서 복음을 이렇게 듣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가운데서 참 회복이 돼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여기 새신자들은 계속 일 년 전에 구원받은 형제님은 계속 목양을 받고 있고요.
음.
저쪽에 아, 학생 하나 아, 주님의 이름 불렀고, 새로운 분은 지금 음식을 준비해 준 걸 먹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는 한 분이 나이 드신 자매님이 계속 복음을 전하고 끄떡거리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주위에 있는 분들도 역시, 어, 기도 가운데서 예의주시하면서, 어, 듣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에 막 정말 사로잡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정말 매혹적입니다. 좀 배우고 싶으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음식이 항상 이렇게 준비되어서 사람들이 오면은 먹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기 애들이 좀 보이죠?
네네.
애들이 여긴 왜 왔을까요? 저쪽에.
아, 아까 참 놀랐는데요. 아, 한 꼬마 아이가 제가 볼 때는 한 다섯 살 혹은 여섯 살 정도 되는 아이였었는데, 아까 그 청년이 자리에 앉, 앉으니까 바로 조그마한 케이크를 쪼르르 가져와가지고 건네주는 걸 보았습니다. 사람들은 아이들이 그렇게 하면은 귀엽기 때문에 금방 마음을 또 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어린 아이들이지만 작은 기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참, 어린애들이 어려서부터 이러한 복음을 생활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지금 이분 일어나셨는데 왜 일어났을까요?
아멘, 아멘. 글쎄요? 아, 먹을 것을 좀.
혹시 침례를 받는 건 아닌지 모르겠어요. 침례 구경, 욕조를 구경해주고 있네요.
오, 바로 침례 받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욕조가 뭔지 지금 구경해주고 있습니다. 새로운 분인데 욕조를 지금 구경해주고 있습니다.
네, 바로 주저하지 않고 침례탕을 보여주십니다. 우리 같은 경우는 아, 막 왔는데 옷도 준비가 안 됐는데 어떻게 침례 받을까 하면서 권하지 아마 않거든요.
글쎄 말이에요.
근데 봐서 침례를 받음으로써 완전히 분별되는 것에 대해서 무슨 뭐 말씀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어, 침례를 받을지 안 받을지 궁금합니다만 어쨌든
아, 이 일에서는 전시간 훈련생 자매들이 둘이 동역해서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까 중년 형제님이 설명을 좀 했었는데, 이제 청년들이 두 명이 아까 그 학생에게 좀 더 자세하게 훈련생들이 도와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훈련생들이죠. 네.
그러면서 애들을 목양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애들도 함께 참여하는데 아까 복음을 전하러 데려온 분은 애들도 이렇게 목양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 주님의 이름을 지금 부르고 있네요.
놀랍습니다.
아멘. 이렇게 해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얻어진다면 교회 생활에서는 새로운 사람이 추가되기 때문에 얼마나 아, 교회가 활력화되고 정말 재미있는 교회 생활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정말 듭니다.
이렇게 아멘. 儿子, 儿子, 你好.
没没没，这是我的小儿子，这是我的小儿子，第三个。
아? 真的? 어, 막내 아들인데, 아까 이 형제의 막내 아들이 다과를 새로운 사람한테 전달해 줬죠.
아멘. 어, 아까 그 분홍색 옷을 입은 아가씨가 지금 어, 주님의 이름 다시 부르고 있습니다. 얼굴부터가 평강이 달렸처럼 보여요.
맞습니다. 한 무리의 형제자매들이 이렇게 둘러앉아서 새로 왔지만 이렇게 주님의 이름 부르는 모습이 너무나 아, 기묘합니다.
음. 어, 전 보는데 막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너무 감동적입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해서 죄인들이 구원받고 교회 생활 가운데 더해지고 또 양육받고 그런 모습, 그런 교회 생활의 실제를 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또 세게 주의 이름을 더 세게 부르고 있네요.
<laughs> 우리의 관념이 많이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예.
한국에 있을 때 저도 야, 참, 한 사람, 새로운 사람 한 사람 얻기 쉽지 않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형제자매들과 몸 안에서 동역해서 복음을 전하러 규칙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나가고 이런 것들이 어, 새로운 사람을 얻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구나.
아멘.
형제님들 그렇게 교통했습니다. 이런 것은 우리의 생활이기 때문에 생활 가운데 자연스럽게 주님이 붙여주신다. 평강의 자를 보내주신다고 했는데 그런 실제 모습 보니까 아, 우리도 충분히 할 수 있겠구나.
아멘.
그런 강한 마음이 듭니다.
아멘.
아멘.
오늘이 사실 토요일이거든요. 아, 많이 놀러가는 그런 시간인데 여기에 청, 아, 삼십오 세 이하 같아요.
네, 그렇죠.
다 중학생 하나하고 저 지금 욕조에 들어간 우리 청년 같습니다.
음.
그래서 설명을 듣고 있는데 어?
오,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지금 욕조에서 따라서 훈련생들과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처음 오자마자 이렇게 아, 욕조 앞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 청년이 있습니다. 어, 여기에 새로운 분이 또 뭐, 뭐 하고 있습니까?
지금 찬송하고 있습니다. 얼굴이 제가 아까 가까이서 봤는데요. 눈물이 약간 글썽글썽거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찬송 부르면서 오자마자 찬송하고 있습니다. 아, 이 참 너무 감동적이네요.
찬송 내용은 어떠한 기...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